네, 좋은차티비에서는 실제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차량으로 그 어떤 차량보다 꼼꼼히 확인하고 정비해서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EQ900 차량입니다. 키로수 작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어, 그래서 개선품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어, 시세보다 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어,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매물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꼼꼼히 리뷰 보면서 옵션이나 추가 사항들 같은 거 따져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EQ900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 차량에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룸도 굉장히 깨끗하고, 어, 누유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네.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가 보이시고요. 네, 라이트까지 굉장히 빛나네요. 본넷 상황도 한번 봐볼까요? 본넷에 제가 눈으로 찾아보기도 그렇고 영상으로도 보이실 텐데 돌틴 흔적이나 뭐 기스도 잘 안 보이는 그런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양쪽 다 라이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제네시스 마크 있습니다. 앞에 전방 카메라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하고 차량 번호 삼공구 루에 구공구일 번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하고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추가로 장착하셨습니다. 네, 썬루프 있는 차량이고요. 휠은 네 군데 다 어느 정도는 깨끗한데 조금 조금씩의 기스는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민감하신 분들은 다른 거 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 휠 복원만 해서 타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옆에서 봐도 진짜 깨끗하고 광이 너무 많이 살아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쁘고 훨씬 더 광이 살아있는데 제가 촬영을 잘 못하는 건지 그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그리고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뒷타이어는 많이 안 남았습니다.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범퍼 단차 아무것도 없고요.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갖고 왔고 EQ900, 네, 뒷라이트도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여기에는 오 점 영이라고 써있지만 오 점 영은 아니고 삼 점 삼 터보입니다. 그리고 H트랙 사륜 맞고요. 그리고 대형차에선 빠져서는 안 될 전동 트렁크 하고 트렁크 속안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깨끗해요. 그리고 이 차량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침수차이거나 키로수 꺾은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해드린다는 관인계약서에 작성을 해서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멋진 차량, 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승차감 또한 좋고 하차감 또한 좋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큐구백을 꼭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보셔도 그흔한 문콕이 진짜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깨끗하고 기스조차 없을 정도로 깨끗해요. 역대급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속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네, soft door, ghost doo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연두 색깔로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또한 깨끗하고요. 네, 렉시콘 스피커 달려 있, 있고요. 이렇게 보셔도 깨끗한 차량. 네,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또한 너무 좋아요. 진짜 특 A급으로 보셔도 나무랄, 나무랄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물두 가지 허리, 요추, 척추 전부 다 조정이 가능한, 어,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안전 편의사항이 있는데요. 어, 보험료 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네, 달려 있고요. 하고 이쪽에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이쪽에는 전자 파킹까지 있고요. 이 옆에 쪽에 보시면 핸들 조향 장치와 paddle shift 달려 있습니다. 하고 보조석 쪽에는 walk-in 있고요. 보조석도 한번 보시면 보조석도 너무 깨끗하죠. 이 차량은 진짜 완벽한 차량이라고 <laughs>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고요. 이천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디비디, 네, 디비디 씨디룸이 당연히 있습니다. 하고, 어, 여기에 책자 두 개 다 챙겨 있고요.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있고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키가 하나뿐이 없습니다. 키는 한 가지 있습니다. 하고 앞에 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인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면서 앞만 보고 안전한 운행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팔만 사천삼백칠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어, 시동을 방금 걸었는데도 굉장히 조용하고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군더더기가 없는 차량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고요. 어, 장거리를 운행하실 때 smart cruise control 있는 차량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운전의 피로도를 너무너무 낮춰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하고 그 옆에 쪽에 보시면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 삼 분할 돼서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고 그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어, dual full auto 에어컨과 공조장치들 있는데 까지거나 해진 곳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기어봉과 주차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주차에 도움을 주는 버튼이고요. 여기는 드라이브 모드 하고 이쪽에 유에스비 단자와 aux 단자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또 보시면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의 전반부를 다 담당하는 디아이에스고요. 그 밑에 쪽에는 열선 통풍 시트 양쪽에 달려 있고요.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 네, 한번 봐볼까요? 네, 전동 커튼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잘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쪽 팔걸이 쪽까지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말씀드렸다시피 천장 썬루프를 추가한 차량입니다. 네, 썬루프 추가한 차량이고요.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 문을 열어보시면 여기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도 깨끗하고 렉시콘 스피커 달려 있습니다. 하고 실내 내부까지 꼼꼼히 살펴봐 드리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뒷좌석 의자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양쪽 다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를 추가한 차량이고요. 어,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네, 전부 다 달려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액정, 네, 에어컨의 온도를 표시해주는 액정이 나와 있고요. 그 뒤쪽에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내비게이션에 전반부를 뒤에서도 담당할 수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네, 유에스비 단자와 요 옆에 시거잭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근데 진짜 깨끗한 걸 찾으시는 분들이 오셔도, 어, 무리가 없이 소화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러 오셔서 시운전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거래나 홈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끝으로 뒤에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큐 구백이고요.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갖고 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으로 가지고 왔고요. 보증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를 추가한 차량으로 뒷좌석 전동 시트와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양쪽에 커튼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개선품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조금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고 진짜 자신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어느 누가 오셔서 보셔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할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시세보다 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갖고 왔는데요. 이 차량 판매가는 사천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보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은 차량을 진짜 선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나 카톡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어, 더욱더 열심히 잘 촬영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